최재원 SK그룹 수석부회장이 사 일 독일 뮌헨에서 열린 IAA 모빌리티 이천이십삼을 참관했습니다. 세계 사 대 모터쇼 중 하나인 IAA 이천이십삼은 사 일 미디어데이를 시작으로 십 일까지 독일 뮌헨에서 열립니다. sk온 대표이사도 겸직 중인 최 수석 부회장은 이날 폭스바겐과 bmw, 현대모비스 등 기업들의 부스를 둘러보고 현지 관계자들과 모빌리티 트렌드 관련 대화를 나눴습니다. 최 수석 부회장은 올해 한국을 방문한 글로벌 완성차 기업 최고경영자를 잇따라 만났으며 올해 초 한국을 방문한 짐 로완 볼보 사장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이어 지난달 이십삼 일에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올라 칼레니우스 회장과도 회동해 주목받았습니다. 최 수석 부회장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전기차 사업에 대한 전략적 변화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며 유럽 배터리 시장 주도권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기존 고객사를 포함한 다양한 완성차 업체와 긴밀한 사업 협력 확대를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